엔에이치 올원뱅크를 통해 가지고 주식 모으기 서비스를 하면은 이만 원 쿠폰을 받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시월 삼십일일까지이고 소진시 종료될 수 있겠죠. 여기 보면은 주식 모으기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참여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엘에이치 올원뱅크를 통해 가지고 주식 모으기 서비스를 해야 되는 거고, 실제로 돈 빠져나가는 거는 NH투자증권, 엔에이치 나무나 요런데 거기 계좌에서 빠져나가겠죠. 요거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건데, 일단은 신규를 하면은 투자지원금 만 원인데 만 원은 좀 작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신규는 신중하게 선택하시고, 여기 올원뱅크 주식 모으기를 통해 갖고 누적 투자금액 십만 원 이상을 달성한 고객에게 이만 원 국내 소수점 상품권을 주는데, 이렇게 다섯 개 종목 랜덤을, 랜덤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. 지급일은 십일월 삼 주차, 십일월 삼 주차에 지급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보면은 혜택 지급일에 개인 신용정보 동의라든지 개인정보 동의, 뭐 알람 설정 이런 것들인데, 먼저 그 다음에 주식 모으기는 주-, 국내 주식이나 해외 주식, 온주 소수점도 다 포함이고, 일단은 우리 한번 가봅시다. 이름, 본인이 이름 있는 거 프로필 해서 지금 동의를 지금 먼저 체크하고 가보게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정보관리에서 마케팅 동의 알림, 동의 설정 이거 눌러주시고, 여기가 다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십시오. 이렇게 확인을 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프로필 오른쪽에 우측 상단에 설정 부분에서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, 여기서 요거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주식 모으기 서비스 바로가기 눌러 주십시오. 그래가지고 시작하기 눌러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데이터 필수 동의해 주고 선택 여기도 있죠. 그 농협 금융지도 여기서 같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. 안내 방법 해가지고 확인 눌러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막막해요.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이러면은 조금 올려가지고 다시 주식 모으기 서비스 눌러주시고 나갔다 똑같은 과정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화면은 요 화면까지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검색을 하십시오. 검색을 하셔가지고 십만 원 이상 한 번 하고 이제 그 해지를 하려고 하는데, 국내 주식 이티에프도 되니까 이티에프 선택하시고, 저는 원래 케이비스타 단기 통안채를 하려고 했는데 안 찾아지더라고요. 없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못 찾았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십시오. 요거를 검색을 하시고, 그래가지고 체크하고 눌러주시고, 그러면은 십일만 육천 원 정도니까 얼마씩 먹을까? 십이만 하고 매월 날마다 하면 날마다 돈 빠지니까요. 그리고 자, 그 신청한 날 다음 날로 하시면 좋죠. 저는 오늘 했으니까 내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갖고 확인하시고 시작 동의하시고 동의하시고 시작하기 눌러주십시오. 이렇게 해서 모으기 일자 보기까지 이러면은 완료가 된 거예요. 그러면은 한번 이게 적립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할 필요가 없죠. 그러면 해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다음 달을 받고 나서 엔에이치 남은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여기 홈 관심에서 주식 모으기로 가주십시오. 주식 모으기로 가주시고 여기 해가지고 요거 눌러주시고, 만약에 다음 달에는 비워놓으면 되잖아요. 한번 이거 적립하고 나서 다음 달에 이게 받는 것보다 먼저 또 다시 적립하는 날이 돌아오면 요 설정 눌러주시고 요거 모으기 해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 차분히 잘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